한번 저를 따라 합시다. 기도하면 응답받는다. 오늘 우리의 기도를 누가 들으시기 때문에 그렇죠? 죽은 신이 듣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기도는 어떤 우상이 듣는 게 아니에요. 허공을 때리는 기도가 아니라 지금도 우리를 창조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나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 오늘도 나를 지켜보고 계시는 하나님, 내 기도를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 응답자가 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신 것만 확실하게 믿어도 그건 그 사람의 큰 재산이고 능력이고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에요. 너는 내 것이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찬송 가사에도 있고 우리가 잘 아는 복음송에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익숙한 말씀이지만 사실은 익숙한 말씀이 등장하게 되면 좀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너무 또 그 익숙한 말씀에만 초점을 맞추다 보면 그 앞뒤 전후에 있는 말씀들에 대해서는 소홀히 하고 그냥 이렇게 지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도 지난번에 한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밑줄을 긋고 동그라미하고 별, 별표, 별 표시하고 뭐 이렇게 읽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형광펜도 칠하고. 물론 그거 좋아요. 나중에 또 잘 기억하기 위해서 하는 건 좋은데, 그 다음에 그 성경을 또 보게 될 때에 어, 나도 모르게 그 줄친 데가 먼저 눈에 확 들어오니까 다른 그 주변에 있는 성경 구절은 또 그냥 쉽게 지나갈 수도 있거든요. 어쨌든 우리가 이제 익숙한 구절에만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읽을 때도 이렇게 눈을 두는 것이 아니고, 어, 사실은 전체를 좀 우리가 바라볼 필요가 있는데, 저도 이 본문을 가지고 사실은 심방을 갈 때마다 그리고 또 설교 시간에 늘 이렇게 많이 참 인용했던 성경 구절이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어, 오늘은 좀 이 부분을 가지고 함께 생각하기를 원해요. 이게 뭐냐면 일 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한번 저를 따라 합시다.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자, 누가 지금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그 지금이라고 하는 것은 그럼 어느 때를 말하는 것이며, 지금 이 말씀이 기록될 당시에 그 지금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겠느냐 이거예요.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그럼 지금 말씀하시면 그럼 어제는 말씀 안 하시고 내일은 말씀 안 하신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 지금 말씀하신다는 게 무슨 말이며 그때가 어떤 상황이었을까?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에, 그리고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자, 그리고 지금 말씀하시는 이 말씀이 뭐 지금 횟수로 따지자면은요, 한 어림잡 한 이천칠백 년이 지난 지금 시점에, 이천칠백 년 정도 지난 시점에 지금은 또 어떻게 역사가 나타나는 말씀이 될까? 우리에게 어떤 말씀으로 다가오는 말씀이 될까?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나 이미 신구약 성경 육십육 권 외에는 다른 말씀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 성경 말씀을 하나님이 선포하셨고 지금은 그 선포된 말씀을 통하여 적용하고 해석되고 강단에서 선포되고 우리가 읽을 때 성령께서 조명해 주시고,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지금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 붙들자 이 말이에요. 그렇다면은 오늘 이 말씀에 나타나는 그 지금 말씀하신다고 하는 이 지금, 그 당시 어떤 상황이었을까? 이스라엘 상황과 이 유다 나라 상황이. 자, 오늘 계속해서 말씀에 보면은요, 어, 반복해서 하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저를 따라 하셔서 두려워 말라. 어, 두려워 말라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 당시에 이 말씀을 받는 이사야나 어, 또 이 말씀을 전해 듣는 백성들이나 몹시 두려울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했던 거예요. 근데 그때가 언젠가 하면은 이미 북쪽 이스라엘 나라는 아수르로부터 이미 멸망을 당한 상태고요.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가 바로 그때예요. 근데 남쪽 유다마저도 몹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말씀대로 살지 못하며 여러 가지 상황 속으로 상황이 볼 때에 이 강대국에 시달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 나라가 멸망한다고 해도 이상할 일이 없을 만큼의 상황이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셨던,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 주셨던 말씀이 뭐냐면 너희들 망한다 이거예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으면 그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어서 너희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뭐 예레미야를 통해서도 계속해서 이사야를 통해서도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이 사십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이제 시간대를 훅 넘어 건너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을 하시고 나서 불과 한 육십 년, 칠십 년 후에 정말 이스라엘, 남쪽 유다마저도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오늘 말씀에 보면은 다시 회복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데 더 시간이 흐른 뒤에 고레스 왕 칙령을 통해서 정말 포로로 잡혀갔던 백성들이 유다 나라의 예루살렘에 다시 회복을 하는 어, 그런 아직도 일어나지 않은 일이지만 이 말씀을 통해 앞으로 백 년, 백오십 년 후의 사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 미리 예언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회복시킨다라고 하는 거는 그 이스라엘 나라가 멸망하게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 가지 힘겨운 상황 속에서 두렵고 떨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말씀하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음성일까? 우리가 그 말씀들을 우리가 새겨 들으면서 나에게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두려움이 뭐라, 뭡니까? 두려움이 뭐냐면은요, 잘 믿는 하나님마저도 내 마음속에 상실해버리는 영적인 위기를 만날 때 사람은 두려움이 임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까지 잘 견뎌왔는데 이 고난이 바로 끝나지 않고 계속될 때에 더 두려움에 휩싸이게 돼요. 내 고난은 언제 끝날까? 그러니까 지금 이 유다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의 상황이 바로 그런 상황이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두려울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그러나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선택하신 백성들을 그냥 방치해 두고자 하시는 것이 아니라, 저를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손으로, 하나님의 손으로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심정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그러한 목적이 없었다면 방치하셨을 거예요. 그러한 목적이 없었다면 지금 말씀하시지도 않았을 거예요. 부모님들이 왜 지금 야단을 치고 자녀들에게, 부모님들이 왜 지금 잔소리를 하고 그렇습니까? 사랑하니까 그런 거죠. 그러니까 오늘 지금 말씀하신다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말씀일까? 지금 말씀하신다고 강조하신 이유는 지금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분 하나도 놓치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들어야 된다. 지금 들어야 된다. 그래서 오늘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 일 절에 있는 말씀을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지금 말씀하시는 첫 번째 하나님의 음성이 뭡니까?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소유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소유로 삼아 주셨다. 그러니까 고난과 어려움과 힘든 상황 속에서도 지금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은 나를 버리지 않는다는 거죠. 너는 내 것이라. 아무리 죄짓고 넘어지고 부족한 인생이어도 하나님께서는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원히 멸망시키신 것이 아니라 멸망당할 것이고 강대국에 끌려가게 될 것이지만 그 이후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때에 하나님께서 다시 이 땅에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너는 내 것이라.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너는 내 것이다라는 것은 그러므로 하나님의 변치 않는 약속이다, 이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자, 좀 건너뛰어서 먼저 사 절부터 볼게요. 사 절에 있는 말씀도 한번 읽어볼게요. 사 절입니다. 시작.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자, 사랑이죠. 사랑, 사랑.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내가 너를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그 음성을 지금도 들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랑의 말씀은 평안할 때도 물론 들리겠지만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더 큰 음성으로 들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랑하신다는 말씀은 하나님은 미루시지 않아요. 지금 말씀하시고 지금 들려주시고. 자, 우리 한번 다시 보실까요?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이제부터 너를 새롭게 사랑하기로 작정했다, 이 말이 아니고 이미 사랑하고 있었다, 이런 뜻이잖아요. 이미 내가 너를 깊이 사랑하고 있었고 내 사랑은 한 번도 너를 떠난 적이 없었고 내 사랑은 항상 너를 향해 있었다. 문제는 내가 떠난 거죠. 내가 잃어버리고 내가 잊어버리고 내가 실망시켜드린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도 죄인이 나를 향하여 하나님은 사랑하신다. 새롭게 사랑하기 시작하셨다. 이 얘기가 아니고 이미 사랑하셨다. 하고 계신다. 오늘도 지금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시는 이 음성이 말씀 듣는 가운데, 기도하는 가운데 여러분들에게도 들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 사랑의 음성을 들으면은요, 없던 힘이 생기게 돼요. 이따가 기도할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새 힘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말씀하시는 거 뭐 어떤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절이죠? 이 절 말씀. 자, 이 절 말씀도 한번 읽어봅니다. 이 절 말씀 시작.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할렐루야. 여기서 나오는 물은 뭐고 불은 뭐예요, 여러분? 물은 뭐고 불은 뭐예요? 여기서 말하는 부, 물은, 물은 이스라엘의 역사적인 상황 속에서 홍해를 가리킬 때가 많아요. 홍해, 홍해를 통과시켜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총, 그렇죠? 그 다음에 광야 생활하다가 가나안 땅에 입성할 때 어느 강을 건넜습니까? 자, 어떤 땅, 어떤 강을 건넜습니까? 여호수아와 백성들이. 아, 제가 너무 시간을 끄면 더 죄송해질 것 같아, 여러분. 요단강을 건넜잖아요. 요단강, 요단강, 요단강. 자, 그 다음에 또 야곱도 하나님과 겨루어 씨름했잖아요. 하나님과 이 단판 예? 승부 말이에요. 물론 하나님하고 싸운 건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져주신 거지. 그것도 어디예요? 얍복강가. 자, 힘겹고 어려울 때 백성들이 아우성 치는 거예요. 뭐가 없다고 아우성 쳐요? 물이 없다고 아우성 칠 때 다 이게 물, 물, 물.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물은 은혜를 상징하기도 하고 구원을 상징하기도 하는데요. 때로는 적지 않은 부분에서는 고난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고난. 그러니까 홍해나 요단강 같은 경우는 정말 고난이에요. 고난. 눈앞에 닥친 고난이에요. 그런데 그 고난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 물이 침몰치 못하게 하니까 오히려 그 물을 통해서 하나님이 구원을 베풀어 주셨다는 거예요. 고난에 잠기는 사람도 있지만, 물은 잠기는 거잖아요. 고난에 잠기는 사람이 있지만 고난을 통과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자, 물에 물만 만나면 푹 잠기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그 물을 헤쳐가고 헤엄쳐서 헤쳐가는 사람이십니까? 평소에 금요기도에 잘 오시다가 오늘 모두 안 오신 분들 어디 어디 물속에 잠수하신 건가요? 자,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이 물이 물, 물, 물을 만났을 때도 하나님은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다. 자, 그 다음에요. 불, 불, 불은 뭘까요? 불. 왜 불이 나왔을까요? 불은 불시험을 말하는 거죠. 이게 고난하고는 조금 다른 거예요. 이게 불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이유 없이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괴롭히고 나를 사르는, 막 타, 타, 타들어가는, 여러분. 그러니까 어떤 일을 만났을 때 물속에 푹 잠기는 듯한 고난을 만날 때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막 속이 타들어가는 경우가 있어. 속이 타들어가는. 이게, 이게 불이거든요. 불, 불시험. 그런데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들 이상한 거 하나 못 느끼셨어요? 아니, 하나님 도와주시고 지켜주시면 아예 물을 만나지 않게 하시거나 불을 만나지 않게 하셔야지. 왜 물은 허용하시고 불은 허용하시냐 이거야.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 우리로 하여금 고난을 안 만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요. 고난을 이겨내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이겨내느냐? 오늘 말씀 제목이잖아요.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지금도 나에게 말씀하시고 고난 중에도 말씀하시고 물을 만났을 때 불을 만났을 때도 지금 말씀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오늘 우리가 여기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불평하면 안 된다. 원망하면 안 된다. 낙심하면 안 된다. 여러분, 속이 타들어가는 불시험을 당할 때에도 진짜 타들어가면 안 돼요. 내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말씀하시면서 동시에 하늘의 평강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물에 절대로 휩쓸려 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불에 타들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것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너 실패하지 말라라고 한 번도 말씀하시지 않고요. 오히려 포기하지 말라라고 하시죠. 넘어지지 말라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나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하나님이시라 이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잘 가다가도 한 번 넘어지면 인생 다 실패한 것처럼, 조금만 어려운 일 만나면 실패자가 된 것처럼. 여러분, 진짜 실패가 뭔 줄 아세요? 아무 노력도 하지 않고 실패를 두려워한 나머지 다 포기하고 그냥 이대로 살래라고 하는 게 진짜 실패인 거예요. 어떤 일이든지 물을 만나고 불을 만났을 때도 지금 말씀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일어난다면 그 사람은 다시 도전할 수 있는 사람이고 일어날 수 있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뭐 우리는 그런 얘기 하잖아요. 금수저, 은수저 어떻고 흙수저 어떻고 뭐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를 비관하는 거예요. 그, 그 자기를 비관하는 것이 나의 가치를 그냥 그대로 인정하고 마는 거예요. 나는 할 수 없는 사람, 나는 여기가 끝인 사람, 미래가 없는 사람. 그러니까 자꾸 원망의 대상만 늘어나는 거잖아요. 제가 이번 주에 어, 그 이제 유튜브 방송을 이렇게 하나 보는데 어느 여성 작가가 나와서 어, 이렇게 인터뷰도 하고 그런 내용이더라고요. 어, 근데 이분이 서른 몇 살까지, 아, 이십 대 후반 때까지만 해도 이제 겨우 직장 생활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남들과 똑같이 평범하게 하는데 정말 자기에게는 소망이 없다는. 그러니까 그 인터뷰 하시는 분이 뭐라고 그분을 소개하는가 하면 이렇게 소개를 하더라고요. 월 이백만 원 월급 받는 어, 그 직장인에서 지금은 한 시간에 이백만 원을 버는 어, 그 유명 작가님이 되셨습니다. 뭐 이러면서 소개. 역시 여러분 돈 이야기가 나오니까 벌써 귀가 딱 눈이 펄쩍 뛰. 야, 한 시간에 이백만 원이면 얼마야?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그, 그 뭐 돈 지금 뭐 받는 게 얼마고 얼마나 이걸 말하는 게 아니고 그분이 한 지금 한 사십 대 초반 정도 됐더라고요, 보니까. 어쨌든 이제 자기의 경험담을 이야기하는데 이런 얘기를 해요. 자기야말로 정말 흙수저였다는 거예요. 멘토가 한 사람도 없었다는 거예요. 조언을 해주는 사람도 없었고 자기의 미래를 지도해줄 사람도 없었고 어, 자기를 지도해주고 안내해줄 아주 좋은 어떤 멘토나 주변의 어른들이 한 사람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인생은 그냥 이렇게 끝나나 보다 어, 이런 생각을 했는데 거기서 좌절하지 않고 내 인생을 한번 업그레이드 시켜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분이 나름대로 시작한 게 그때부터 시작한 게 책을 읽기를 시작했다는 거예요. 왜? 도움을 받을 사람이 없으니까 책이라도 한번 읽어보자 해가지고 그 독서량이 쌓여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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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져서 자기가 어떤 전문 분야를 이루게 되고 어떤 책도 쓰게 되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어디에 강연도 가게 되고 그래서 그 한 시간 이백만 원이라는 얘기가 어디 가서 이제 강연 요청을 받아가지고 가면 한 시간에 이백만 원 강사료를 받는다 뭐 그런 얘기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분이 그런 걸 자랑하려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자기는 정말 어, 평범한 사는 것뿐만 아니라 그냥 평범한 것 정도가 아니라 자신의 인생을 비관하며 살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는데 자기는 그 책을, 어? 책을 읽으면서 저의 삶이 변화됐습니다. 그런 얘기를 딱 하더라고요. 어, 그래도 나름 대단하잖아요. 그래도 그, 어, 열심히 노력하고 애썼다는 거. 근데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신앙적 관점에서 다시 한번 저를 점검해 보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된 거예요. 뭐냐면은요, 여러분 이 세상의 지식과 여러 가지 경험과 여러 가지 지혜를 담은 그 책들을 스승 삼아 읽을 때에 그 인생도 변화되었다면, 여러분 그 세상에 여러분 수두룩 쌓여져 있는 지혜나 지식, 그걸 제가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 절대로. 그러나 그 지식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지식과는 여러분 도무지 비교할 수 없는 여러분 우리의 생명의 주관자가 되시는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믿습니까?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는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책을 읽기 시작하고 뭔가 노력하고 도전하면 더 많은 시너지와 열매가 나타나겠죠. 왜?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그분은 그 책들이 도와주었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물과 불은 지금 당할 때에는 힘들고 어려운 너무나도 견디기 힘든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지금 말씀하시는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 십 년, 이십 년 견디다 보면 어느덧 물과 불은 나에게 추억이 될 것이고 오히려 그 연단의 과정을 통해 하나님 일하신 것을 깨닫게 될 것이고, 할렐루야. 좀 그런 우리가 제가 그, 그, 그분의 그 인터뷰를 보면서 야, 이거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정말 이게 다시 한번 상기가 돼야 되겠구나. 뭐냐면은요, 여러분 영적인 자신감 잃지 말자는 거예요. 포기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지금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뭘 두려워해요, 여러분. 하나님이 내 창조자가 되시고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그 생각해 보게 되니까는요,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 괜히 뭐 우리 듣기 좋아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마지막 핵심이 뭐냐면, 저는 이제 이런 거예요. 일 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더 익숙하게 알아요. 너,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어, 그거 우리가 익숙한 말씀인데, 저는 어, 오늘은 뭐 다 중요한 말씀이지만 어, 칠 절을 좀 우리 결론으로 한번 내려보죠. 칠 절, 칠 절을 한번 이제 여러분 칠 절을 다 외우셨으면 좋겠어요. 외우시면 좋겠어요. 칠 절, 칠 절, 일 절도 외우고 하면 좋지만, 자, 칠 절입니다. 칠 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할렐루야. 지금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똑같은 말씀을 지금 우리에게도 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이게 무슨 말인 줄 아세요? 제가 이, 이, 이 뜻을 묵상하면서 깨닫고 나서 정말 막 그, 에, 에, 막 그냥 막 그 펄쩍펄쩍 뛸 것처럼 막 마음이 막 그냥 두근두근 됐어요. 제가 오늘 아침에도 막 그 목사님 모임이 있어가지고 <laughs> 새벽 예배 끝나자마자 어, 갔다 오고 하여튼 좀 여러 분주했거든요, 오늘도. 근데도 이 칠 절 말씀을 읽는데 예? 막 그냥 뛸 듯이 너무 기쁜 거예요. 이게 뭐냐면요, 어, 다른 거 없고 어, 앞에 있는 말씀 한번 좀 보세요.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이게 무슨 뜻인 줄 아세요? 무슨 뜻이겠어요? 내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거. 이게 뭐냐면 이런 거 있잖아요. 너는 그냥 이런 거. 나는 하나님의 누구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그냥 김진철이 아니고, 나는 그냥 아무개가 아니고, 나는 그냥 누구 아버지가 아니고, 나는 누구 아들이 아니고, 이런 차원이 아니고, 나는 뭐 직장 어느 직장 다니는 누구고, 무슨 공부를 한 누구고, 나는 뭐 어떤 실력이 있는 누구고, 직함이 뭐고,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과 관련되어서 나는 누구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감히 죄인인 내가 하나님도 말씀하시지 않는데 죄인인 내가 알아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먼저 하나님이신 그분이 죄인인 나를 향하여 먼저 너는 내 백성이다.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성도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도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무슨 직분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장, 뭐 목사입니다. 장로입니다. 권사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런, 이런 여타의 모든 말들이 그냥 할 수 있는 말이 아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고서는 이거는 인간적인 노력으로 또 획득할 수도 없는 거고 취득할 수도 없는 거고 쟁취할 수도 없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거 한 가지 우리가 분명히 하면서 기도하자 이거예요. 너는 어떤 상황이 있어도 하나님, 나는 어떤 상황이 내 가운데 있어도 나는 누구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 나는 어떤 상황을 만나도 어떤 고난을 만나도 어떤 물을 만나고 불을 만나도 나는 누구의 성도다? 나는 누구의 백성이다?
예, 이거 좀 우리가 오늘 확신을 가지고 우리 기도하자 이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두려움이 떠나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오늘도 지금 말씀하시는 하나님 바라보며 오늘도 믿음으로 맡기고 어려움도 고난도 힘든 일도 실패도 아, 이거 나를 훈련시키는 중이시구나, 생각이 달라지면 돼요. 오늘도 믿음으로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